자, 만나보죠. 음성 변조를 한다는 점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고요. 나와 계십니까?
네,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만날 이 여성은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누군가는 나서서 공론화 시켜야 된다는 생각에 인터뷰를 결심했다는데요. 2018년 미성년자일 때 이 일을 당했다고 합니다. 자, 만나보죠. 음성 변조를 한다는 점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고요. 나와 계십니까?
네, 네, 네.
어려운 와중에 이렇게 목소리 내주셔서 우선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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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상황은 좀 괜찮으시고요. 안정은 찾으셨어요?
네, 네.
2018년 고등학생이셨던 거예요?
아, 그때는 이제 중학생이었습니다, 이제. 네,
중학생이던 때 어떡하다가 이들의 올가미에 걸리게 되셨어요?
네, 네. 그때 제가 생활비 쪽으로 너무 많이 부족한 상황이어서 선택지가 아예 없었거든요. 여러 곳 찾아봐, 네,
생활비가, 가정 생활비가 없어서, 예.
네, 여러 곳 찾아보다가 어플이라는 걸 찾게 되었고, 그 어플에서 좀 생활비를 어떻게 하면 구한다, 약간 조금 그런 걸로 하다가 어떤 분께 채팅이 오더라고요. 스폰 알바 해볼 생각이 없냐고. 그러다가 이제 그런 사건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연락을 하면서.
연락이 먼저 왔어요, 쪽지가?
네, 제가 이제 약간 그렇게 글을 올렸는데 이제 쪽지가 오더라고요.
뭐라고 하면서 꼬이던가요, 그 쪽지에는?
이제 막 처음에 그냥 안녕하세요. 제가 뭐 이렇게 뭐 스폰 알바를 구하고 있는데 월 한 400 정도 든다고 관심 있으면 연락 다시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른바 조건 만남 같은 거, 남성하고 만나는 이런 알바인데 월 400을 주겠다.
네, 약간 네, 네,
그러고요.
얘기를 좀 하다가 텔레그램이라는 어플로 이동을 하자 그런 거예요.
텔레그램을 그 당시에 우리 학생은 사용하지 않았고,
텔레그램. 네, 아예 모르는 그런 어플이었어요. 네.
예, 근데 그걸 깔라고 하고 그쪽으로 이동하자고 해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요.
이제 돈을 보내줄 테니 뭐 계좌를 달라 이러더라고요. 돈부터 보내준다고 하니까 그때는 너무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보내고 보자라는 심리였었던 것 같아요.
아니, 얼굴도 모르고 저 이름도 안 가르쳐 주는데 어떻게 계좌를 보낼 생각을 하셨어요?
주식 사진이랑 돈을 입금 예정인 사진을 보내주더라고요. 주식을 빼내는데 5일이 걸리니까 이제 이 사진을 이렇게 보내줬으니까 너 믿고 나를 이제 기다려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주식하는 걸 보낸 거는 나 이렇게 주식 같은 거 다루는 사람이다라고 중학생한테 과시하듯이 보낸 거군요.
네. 네.
그럼 그때 중학생 입장에서는 그거 보니까 뭔가 이 사람 진짜로 돈을 만지는 사람이구나 이런 신뢰가 좀 갔어요?
네. 네, 그때는 신뢰가 그렇게 갔어요.
자, 그래서 돈은 급하고 이 사람이 큰 돈을 보내준다고 하니까 일단 계좌하고 이름하고를 보낸 겁니까?
네. 네네네.
아,
그리고 나서 한 몇 분 뒤에 자기가 이제 통 선물을 해줬으니까 주소랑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핸드폰을 준다고요? 새 핸드폰을?
네, 새 핸드폰을.
어,
그때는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그때 그냥 무심코 툭 하면서 알려줬었어요.
음, 어떤 걸? 전화번호를?
네, 전화번호와 주소 다.
아, 그러면 이름, 전화번호, 주소, 계좌번호가 지금 순식간에 다 나간 거네요.
네네.
여러분, 이렇게 신상 정보를 손에 얻은 다음부터는 이 피해 여성을 휘두르게 됩니다. 근데 처음부터 엽기적인 영상을 찍어 올리라고 원한 건 아닐 테고.
네네네. 처음에는 몸 사진만 요구하다가 그 몇 시간 뒤에 이제 갑자기 얼굴까지 있는 걸 보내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저는 이제 좀 그런 건 부담스러우니까 만나고 나서 아니면 돈 받고 나서 이제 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내가 선물까지 사줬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냐고 약간 말투가 강압적이었어요.
예. 어허.
내가 선물까지 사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보냈죠. 하는데도 계속했죠. 그래서 갑자기 엽기적인 플레이 막 교복을 입어달라, 교복을 입은 다음 스타킹을 입은 다음 뭐 찢어달라, 뭐 학용품 같은 걸 사용해달라 약간 이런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학용품을 사용해서 성행위를 해달라?
네네네. 네, 네임펜 두꺼운 거 아시죠? 네임펜 두꺼운 거. 그걸 가지고 너 이러는 거예요. 그때도 약간 말투가 좀 강압적이었어요. 좀 세게.
어,
그래서 그때 처음 영상을 찍자마자 피가 흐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피 흐르는 영상을 보내면서 제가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고 너무 아프다고 이렇게 보냈어요.
예.
그러니까 한 10분 뒤에 답장이 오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하라고.
어,
그리고 또 하는 걸 또 찍어 보내니까 이번엔 끝까지 빼라 이러는 거예요. 아, 아직도 그 너무 고통이 너무 아팠어요. 마음이랑 아픔이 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아니, 중학생이었잖아요.
네, 중학생.
근데 다 그냥 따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건 왜 그렇죠?
이게 이미 제 얼굴이랑 목소리, 제 개인정보가 그 사람한테 이미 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그만둔다고 하면 그 사람이 이 정보 가지고 협박을 할까봐.
그래서 지금 뭐 듣기만 해도 소름 끼치는 그런 일을 중학생이 해서 얼마나 넘긴 것 같아요, 그 영상 자료를.
영상을 제가 봤을 때는 40개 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40개 넘게.
이게 이제 신체적으로 상처가 남진 않았어요. 뭔가 뭐 병원을 다니거나 치료받거나 그렇게 할 수준은 아니었어요.
신체 상처라는 것보다 이제 마음 상처라는 게 그게 커서 그냥 다 잠을 아예 못 잤어요. 그때부터.
그랬겠네요.
조울증도 생기고 우울증도 생기고 한동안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지금 스토킹 당하는 기분이 약간 들긴 들었었어요. 밖에 나갈 때도 완전 꽁꽁 싸매고 누가 알아보면 안 되니까 완전 꽁꽁 싸매고 풀모장하고 그 여름날에.
세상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영상이 지금 생각해보니 n번방 같은 곳에 올라갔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네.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영상을 만약 야생 사이트에 불법 공유를 하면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다 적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 영상을 보고 제 얼굴도 알고 다 아니까 이거 가지고 무슨 협박을 하지 않을까. 이걸 삼아서 평생 괴롭히지 않을까. 아니면 제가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한다 그래도 그때 가서 뒷꼬리가 계속 잡히지 않을까.
예.
그 사건 이후로 한 몇 주 뒤에 제가 그냥 폰 번호를 아예 바꿔버렸어요. 이사도 가버리고.
극도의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네요. 이제 보니 그야말로 수렁이네요.
네. 네, 그쵸.
이런 식으로 피해를 당한 여성이 경찰이 파악한 수로만 74명, 74명이라고 합니다.
네.
그중에 미성년자가 16명이라고 하는데
네.
정말 이 숫자가 다일까요?
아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런 어플로 통해서 만난 거잖아요. 그런 스폰 알바 구한다는 채팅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이게 엄청 많이 올라오는데 과연 74명이라는 사람만 그거에 걸려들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청 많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미성년자가 16명이라고 경찰이 말했는데 미성년자의 수도 훨씬 많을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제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이제 사건은 이제 10살짜리 애한테 한 행동인데 문 사진 보내주면 기프티콘을 5만 원짜리를 주겠다.
예. 10살짜리까지 피해자가 있다는 증언을 들었다.
네, 성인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성년자가 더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성인보다 미성년자가 더 많을 거라고 보신다고요?
네, 왜냐면 조건 만남 어플이라든지 그런 트위터 계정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학생이거든요.
n번방, 박사방 이런 범죄자들이 노린 건 주로 이제 학생, 미성년자가 상당히 많은 피해자의 다수를 차지할 것이다.
네. 미성년자 아예 사회생활 같은 걸 아예 모르는 미성년자들한테 더 했을 거라고 봐요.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이 범행을 저질렀을 경우에는 훨씬 더 가중처벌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미성년자 피해자가 용기를 내서 증언을 해준 건 정말 값진 증언인 건데요.
네.
뭐 들으셨겠지만 이 n번방 운영자 중에서도 가장 악랄하다고 알려진 박사 신상이 어제 한 언론에 의해 공개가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명은 조주빈이라고 하고 한 대학교 학보사 기자 출신.
네.
그 기자로서 학보사 활동을 할 때 썼던 글도 공개가 됐는데 학생들의 안전에 더 대학은 힘을 써야 한다.
네.
뭐 이런 글까지 있더라고요.
보면서 저는 진짜로 손이 떨리더라고요, 이게.
손이 떨려요.
네. 앞에서는 이렇게 선량한 척 하면서 뒤에서는 이렇게 미성년자 토론을 다 공개해버리고 협박을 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친다고 하는 게 정말 화가 나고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냥.
미칠 것 같다고요.
네. 꿈에서나 아니면 자기 전에 갑자기 문득 생각나요. 만약에 내 영상이 갑자기 공개돼갖고 내일 바로 내일 아침에 카톡에 수만 개가 오고 SNS에 퍼져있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겁이 나더라고요.
이야기 들으셨겠지만 우리나라의 법이란 게 이런 온라인 성범죄에 대해 관대해서 솜방망이 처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약한 처벌밖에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답니다.
네. 네.
그 얘기 듣고는 어떠세요?
한숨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 제가 그렇게 고통 속에 살아나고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사람도 못 만나고 하는 시기에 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그 영상을 또 그런 방에 올리면서 자기 성욕구를 채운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아, 제가 한 도구였다는 그런 생각에 너무 그냥 끔찍하고요. 이제는
어떻게 처벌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감옥에서 평생 썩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차피 나와서 그 사람이 반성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지금 말이죠. 인터뷰하는 학생처럼 누군가에게 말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피해 여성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일단은 지금 이제서야 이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 용기를 안 내고 이렇게 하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온 게 다시 가라앉을 수 있으니까 그런 가해자들이 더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용기를 내주시면 진짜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이제 그만 힘들어주시면 좋겠어요.
학생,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사실은 하루 종일 굉장히 힘겨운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laughs> 그리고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네.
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학생, 피해자 힘내시고 씩씩하게 사셔야 돼.
네.
이겨내셔야 돼요.
네. 네.
좌절하고 안 좋은 생각하고 하면은 이거 저기 나쁜 사람들한테 지는 겁니다.
네. 네, 당연하죠. <laughs> 네.
응원하겠습니다. 꼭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